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맛있겠나요? 오늘이 제가 담배 끊은 지 18년 되는 날이에요. 금연한 지 18주년 기념식이라 이렇게 엊그저께 같은데 1년, 2년, 3년, 4년, 5년, 7년, 10년, 13년, 15년, 벌써 18년 됐어요. 나라에 상조하는 거 아닙니까? 예? 한때 저 꼴초였고 19탱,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하루에 두 각도 피고 세 각도 폈던 사람인데 한때 한 20년 피고 거의 20년 가까이 폈죠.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폈으니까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, 여러분. 맛있겠나요? 삼겹살 맛있게 보이죠? 되게. 자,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조금 줄여야겠네. 일단 줄였다가 이건 그리고 좀 나무젓갈로 하는 게 더 편하더라. 자, 우리 거는 100%, 99.9% 검정쌀하고 흰쌀하고 섞어가지고 이렇게 하고, 자, 쌈장 이 정도만 넣고, 밥도 좀 더 넣어도 되고요. 파채 하이라이트 이게 참 맛있겠죠, 여러분. 응? 아, 소매. 3년 된 묵은지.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. 너는 차라리 담배 끊지 마, 술 끊었어야 해요. 그것도 일리가 있겠네. 술 끊었으면은 빌딩 하나 장만했겠네, 진짜. 근데 어떻게 사람은 그래도 술로 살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딱, 얼마나 좋습니까? 또 돈이란 건 어떻게 또 새나가게 돼 있고, 세상을 돌고 도는 것이 돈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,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
오늘은 빵대가 담배 끊은지 금연한지 그러니까 내일 모레 25일 2005년 2월 24일 날 한 10시까지인가 피고 아주 쉽게 해서 2004년 2월 25일 0시부터 안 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 마지막 쉬는 시간에 야간 들어가가지고 예를 들어 8시, 아니 야간 들어가면 한 10시, 11시 시작했던가? 11시 시작하기 때문에 10시에 폈던 걸로 10시 반인가 상교될 때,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때 한 대 피고, 그러니까 중간 2004년도에는 6개월 정도 폈다가, 6개월 정도 참았다가 다시 피게 됐어요. 6개월, 2004년도에. 그러다가 2005년도에 다시 재도전해갖고 성공한 거죠. 두 번, 세 번 만에. 예, 참고에 한 번에 끄는 게 아니고 한 6개월 정도 안 폈었어요. 그러다가 다시 펴갖고 다시 끄는지 18년 됐다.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내일 모레 25일 날인데 이렇게 하는 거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어머니 또 기다리시니까요. 예, 어머니 그 청국장 두부 넣고 3년 된 묵은지 2020년도에 담은 거니까. 자, 하고 검정쌀과 흰쌀 아시죠? 좀 넣고 이거 99.9% 들기름 직접 우리가 공사 진 거 어머니께서 그리고 이 정도만 하고 밭에 양파도 있는데 깜빡해가지고 애기 할 거 아니야. <laughs> 애기 하니까 얼마 안 남아가지고. 자, 이거 이쪽 부위가 더, 근데 똑같아. 어떻게 보면 이쪽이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쪽 시원하잖아요, 여기. 예. 자, 아, 빵대 18주년 담배 끊은지 18주년 기념식이라 삼겹살에다가 소맥, 예, 어머니 표 청국장에 그 거시기 묵은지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 여러분들도 금연하고 싶으면 하는 것이고 여러분 자유고요. 예, 저는 그렇다. 아무튼 18주년 됐다. 예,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저한테는 뜻깊은 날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